순수 자산만 십칠조 원 규모, 대한민국 최고의 부자 일 위 타이틀을 가졌었던 이건희 회장. 지난 이천십사 년 급성 심근경색증으로 자택에서 쓰러진 뒤 약 육 년간의 투병 생활 끝에 결국 세상을 떠났습니다. 삼성가를 이끌었던 수장답게 별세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정계 및 기업 인사들의 조문행렬이 이어졌죠. 자동차 채널로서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을까 생각해봤습니다. 사실 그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자동차 마니아 중 한 사람이었죠. 국내 수입차 개인 보유 일 위라는 타이틀이 있을 정도고 실제로 서킷에서 단독 드라이브를 즐기기도 했습니다. 그가 가진 차들은 백 대가 넘는 것으로 알려졌고 적게는 수억 원, 많게는 수십억 원을 호가하는 고가의 슈퍼카들이었기 때문에 자산가치로 따지자면 사백억 원이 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인 없이 홀연히 남겨진 이 차들의 행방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았는데요. 백 대가 넘는 슈퍼카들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이건희 회장은 평소 자동차 마니아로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 부자 일 위에 올랐던 만큼 그의 자동차는 스케일과 규모조차 남달랐는데요. 일반인들은 평생 구경이나 할 수 있을까 한 슈퍼카를 수집하는 취미도 있었고요. 특히 마이바흐에 대한 애착이 남달랐던 터라 공식 석상에서 자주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칠억 원 정도로 강남 타워팰리스 가격과 맞먹었다던 차를 시리즈별로 가지고 있다는 것도 유명했습니다. 오픈카 버전인 마이바흐 랜덜렛부터 시작해 포르쉐, 페라리, 마세라티, 람보르기니, 메르세데스 벤츠, 에이엠지 등 종류도 다양했습니다. 알려진 바에 의하면 이건희 회장의 운전 실력은 수준급이라 합니다. 아참, 그리고 여담이지만 이 사진에 있는 여자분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언뜻 보면 수행비서 같은데 알고 보니 이 여자분의 정체는 이 회장의 전담 간호사라고 합니다. 이 간호사는 이 회장이 람보르기니로 서킷 주행을 즐길 때 바로 뒤에서 포르쉐를 타고 질주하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었는데요. 혹여나 이 회장이 사고나 건강상 문제가 생기는 경우와 같은 돌발 상황에 대비한 인력이라고 합니다. 여러모로 참 대단한 분이네요. 높은 속도로 질주하는 서킷에서 고성능 스포츠카들을 능숙하게 다룰 정도면 당연히 보통 실력은 아니었겠죠. 지금은 에이엠지 스피드웨이로 이용되고 있는 용인 서킷은 이건희 회장의 놀이터이기도 했고요. 이건희 회장과 자동차와 관련된 재미있는 일화도 존재하죠. 포르쉐를 구매하기 위해 매장에 들린 이건희 회장은 여섯 대의 포르쉐를 계약했었는데요. 당시 자리를 뜨려 하자 담당 딜러가 계약금은 주고 가셔야죠 라며 이 회장을 붙잡았다고 합니다. 이건희 회장은 곧바로 수행비서에게 지갑 가져와 라고 말한 뒤 계약금을 포함한 대금을 그 자리에서 모두 지불했다고 하죠. 벤틀리 매장에서도 비슷한 일화가 있었는데 수수료도 아낄 겸 리스로 구매하라는 담당 딜러의 제안에 이 회장은 그렇게 해달라라고 답했고, 이에 삼성캐피탈 측에서 이건희 회장의 신용조회를 하면서 캐피탈 측 내부에서 난리가 났다는 후문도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건희 회장이 급성 심근경색으로 쓰러져 입원하면서 서킷에서 더 이상 그의 모습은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에는 메르세데스 벤츠 측이 삼성물산 리조트 부문과 제휴협력을 맺으면서 에이엠지 스피드웨이로 명칭도 바뀌었고요. 그가 즐겨 타던 슈퍼카들은 삼성화재가 운영하는 이 서킷 근처에 있는 삼성자동차박물관 뒤편 대형 창고에 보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백 대가 넘는 이건희 회장의 자동차, 재산 가치로만 사백억 원이 넘는 규모인 것으로 알려진 이건희 회장의 자동차는 모두 어떻게 처리가 될까요? 이건희 회장이 개인 명의로 소유하고 있던 슈퍼카들은 어떤 처분 절차를 밟을지, 아니면 이재용 부회장이 관리를 하게 되는지도 궁금했는데요. 삼성 관계자에게 문의해본 결과 아직 어떻게 처리할지 정해진 바가 없으며 정해지더라도 대외적으로 이를 알리기보단 회사 내부적으로 조용히 처리할 방침이라는 답변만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를 들은 업계 관계자들은 이 회장이 아끼던 자산이던 만큼 기존 삼성박물관 차고에 두고 잘 관리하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주고받았다고도 하고요. 사실 자동차의 가격 때문에 이건희 회장의 차가 주목을 받는 건 아닐 겁니다. 어떤 사람이 탔고 그 사람이 어떤 히스토리와 함께 그 차를 탔느냐가 중요하죠. 실제로 올드 카나 슈퍼카 경매에서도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차주와의 히스토리이기도 하고요. 단순히 비싸서가 아니라 이건희 회장이 소유하고 직접 몰았던 차였고 자동차 마니아들 사이에선 꼭 한 번쯤 타보고 싶은 차라고 불리는 차들을 소유했다는 점도 주목할 만했고요. 이건희 회장의 자동차 사랑과 그가 소유했던 자동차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리고 이건희라는 사람은 자동차 마니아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 사람일까요? 여러분의 의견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토포스트 이슈플러스였습니다.